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삼 년 쉬운 한 번째 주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 민가 생각하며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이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마리아가 받은 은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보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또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은혜를 받았다는 표현은 대단히 특별한 그런 의미입니다. 신적 수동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선물을 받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마리아가 놀란 것이죠. 여자한테, 아주 어린 여자한테 이런 특별한 표현을 쓰니까 마리아가 놀라서 아니 어떻게 저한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그 은혜가 뭡니까? 아, 이런 놀라는 그런 반응을 보이니까 이제 천사가 설명을 합니다. 너에게서 하나님의 아들이 탄생해야 될 것이다. 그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그가 너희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받은 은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그를 통해서 태어나는 그런 엄청난 은혜를, 그런 선물을 그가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지금 마리아가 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은혜는 그렇게 만만한 것도 아니고 또 쉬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또 많은 어려움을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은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신적인 은총, 은혜, 선물, 아, 그런 것들이 어떤 때는 좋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단히 엄청난 그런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지요. 그래서 어, 마리아는 바로 그 하나님의 엄청난 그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을 받는 그런 놀라운 일을 그를 통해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힘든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특별한 선물일 때가 있다. 자, 이 번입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사가랴와 마리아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일 장 십팔 절을 보니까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리요? 내가 늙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의 또 표현 중에는 아, 무슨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사가랴가 아이를 낳을 것이다. 엘리사벳을 통해서 아기를 낳을 것이다. 이러니까 내가 지금 나이 많은데 무슨 소리를 합니까? 안 됩니다. 아, 그런 표현입니다. 근데 마리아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마리아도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내가 남자를 모릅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두 질문에 어떤 면에서는 대답에 대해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사가랴는 내가 이렇게 나이가 들었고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은데 무슨 소리냐? 안 된다. 아, 그런 단정적인 닫힌 질문과 답입니다. 근데 마리아는 내가 이런 상태인데 아, 이게 가능, 어떻게 하면 가능할 수 있는 것입니까? 라는 열린 대답과 열린 질문입니다. 아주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내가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라고 단정해 버리는 것과 나는 이런 상태인데 그러면 다른 방법이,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한되는 그런 지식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한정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건 닫힌 신앙이지요. 그것은 아직까지도 내가 중심이 되어 내 생각, 내 한계 내에서 내가 신앙의 걸음을 걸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열린 상태가 중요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내 뜻은 이런 것 같은데 하나님의 뜻은 다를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방법은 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은 내가 생각과 다른 차원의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그것을 볼 수 있는 시각, 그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것, 내가 원하는 것, 그거 말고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더 좋은 길들이 있다. 자, 삼 번입니다. 마리아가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마리아는 어떤 면에서 황당한 제안을 받은 것입니다. 약혼을 했는데 아직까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근데 너를 통해서 자녀가 날 것이다.
엄청난 무게의 그런 부담감과 어떤 면에서도 황당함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말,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다. 왜냐하면 여종입니다. 저는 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는, 제가 사용되어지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그런 종입니다. 노예입니다. 아, 그런 자세가 있었던 것이죠. 아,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나는 주의 종입니다. 그러니 주님이 원하시면 저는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실 것입니다. 아, 그런 믿음이 이 마리아에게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보다 지혜가 많으신 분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가 늘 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꺼이 우리 삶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더 좋은 선한 아름다운 삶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일들을 기대하시면서 순종하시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이 대림의 기간 동안에 오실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도 마리아와 같은 그런 믿음을 주시고 또 순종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종입니다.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에게 고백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